자, 요번에는 레슨 2입니다. 이번에는 레슨 2고요. 자, 이 사람 누군지 모릅니다. 어쨌든 이 사람은 태어났대요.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여기에서 태어났대요. 근데 여기가 뭔데? West African nation에 있는 여기에서 태어났대요. 근데 이 nation은 어떤 nation이야? 하나를 가지고 있는 nation이야. 근데 어떤 하나를 가지고 있냐? 가장 낮은 평균 소득들 중 하나를 가지고 있대요. 알겠죠? 자, one of니까 당연히도 복수가 나오는 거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소득들 중 평균 소득들 중 하나를 가지고 있는 West African nation에 있는 버키나 파소라는 곳에서 태어났대요. 어쨌든 그랬대요. 중요한 정보는 아니죠. 어쨌든 가난한 나라에서 태어났다는 거죠. 자, 많은 사람들이요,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전기를요. 그리고 제한된 접근을 가지고 있대요. 어디에 대한? Drinking water, 식수에 대한. 그리고 no way, 방법이 없었대요. 뭐 할 방법? get, 얻을 방법. 뭐를? 교육을 얻을 방법이 없었대요. 그래서 여기서는 have의 목적어로 1, 2, 그리고 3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돈이 없으니까 전기도 없고 식수도 제한되어져 있고 그다음에 교육의 방법, 교육할 방법도 없었다는 거죠. 그죠? However, 그러나 반전이죠. 그러나 thanks to his father, 그의 아빠 덕분에 케레라고 하는 사람은요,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건축을요. 어디에서? 독일에서 공부할 수 있었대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이 국가의 가장 부유한 집안의 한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죠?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은 우리나라가 6.25 끝나고 손가락 빨면서 보릿고개 겪고 있을 때 외국, 뭐 일본 가가지고 공부할 수 있었다? 그러면은 굉장히 있는 집 자제잖아요. 그죠? 친일파인가? 뭐 아무튼 그럴 확률이 높겠죠. 그죠? <laughs> 전쟁 끝나고 일본에 유학 갈 정도다. 그럼 거의 뭐 친일파 아니면은 불가능하죠, 사실. 그지? 그렇겠죠. 그죠? 자, during this time, 이 기간 동안에. 그럼 여기서의 이 기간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Germany에서 공부를 하는 이 기간이 되겠죠. 자, 이 기간 동안에 그는요, come up with, 떠올렸답니다. 한 생각을. 뭐의 생각을 떠올렸냐면요. 전치사 다음 동명사, 돕는 생각입니다. 근데 뭐를 돕습니까? 그의 나라를 도울 생각을 하나 떠올렸대요. Through, 뭘 통해서? 건축 프로젝트를 통해서. Construction.
그래서 어떠한 그 건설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그의 나라를 도울 수 있는 방법을 떠올렸대요. 자, 그는요. 자, founded는 발견했다 아닙니다. found의 과거입니다. found의 뜻이 뭐야? 설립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그는 설립했었다. 뭐를요? 한 자선단체를. 그리고 시작했었다. 뭐를요? 모으는 것을. 돈 모으는 것을 시작했대요. 당연히도 start의 목적어는 to부정사 가능합니다. 의미 차이 크게 없어요. 알겠죠? 일어서세요. 더 이상 안 됩니다. 일어서세요. 자, 돈 모으는 걸 시작했대요. 뭐 하기 위해서? 짓기 위해서. 뭐를 짓기 위해서? 초등학교를 짓기 위해서. 어디에? 그의 hometown에 초등학교를 짓기 위해서 돈을 모으기 시작을 했답니다. 아, 그러니까 뭐야? 여기서 건축 프로젝트, 건설 프로젝트라고 하는 건 초등학교 짓는 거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왜 초등학교를 지을까? 아, 지금 교육 못 받았다며. 그죠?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죠? 이런 사람들이 많아져야 돼요. 우리나라도 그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발전을 많이 이룩한 겁니다, 실제로. 자, a few years later, 몇 년 이후에. 자, a few라고 하는 거는 보통 뒤에 복수명사를 받죠? 그죠? 그리고 few라고 하는 거는 얘는 부정어죠? 그죠? 그래서 few는 될 수가 없습니다. a few가 돼야 됩니다. 그럼 몇 년 이후에 그는 가졌습니다. 충분한 기금을요. 근데 뭐 할 기금이냐면은 학교를 건설할 충분한 기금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자, 이것은요, consist of, 구성하고 있습니다. 세 개의 교실을요. In a row 하면 일렬로. 즉, 일렬로 세 개의 교실을 딱 구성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컴마가 찍히고 each가 나왔으면은 약간 동격처럼 나온 거예요. 그래서 각각인데 어떤 각각이야? 분리된 각각이에요. 뭐에 의해서? 공간에 의해서. 근데 어떤 공간인데 사용되는 공간이에요. For 뭐를 위해서? teaching과 recreation, 즉 교육과 놀이를 위해서 사용되는 공간에 의해서 각각이 분리가 된 세 개의 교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럼 저기서의 it이 의미하는 거는 당연히도 아, 학교, 네, 어딜까? 학교가 되겠죠, 학교. 뿅. 여기 학교가 되겠죠. 그 다음 갑니다. 자, 이 케레라는 사람은요, 합쳤대요. 현대의 공학을요, 뭐랑 합쳤어요? 전통적인 건물 기술과 결합을 시켰다는 거예요. 건축을 배운 게 여기서 조금은 발휘가 되는 거죠. 자, 그의 목적은요, 만드는 것이었어요. 뭘 만드는 거였어? 학교 하나를 만드는 것이었어요. 근데 어떤 학교냐면은 that was suitable, 딱 알맞았던 학교예요. 근데 for 뭐에 알맞아요? 그들의 local, 지역 기후에 알맞는.
그리고 made야. 자, made라고 하는 거면은 여기서 병렬 구조는 뭐라고 보는 게 좋을까? 잘 생각해봐. 여기서의 병렬 구조 뭘까? And made. made 병렬 구조 뭘까요? Was? 어디 was? 어디 was? That? That was? 잘 봐봐. 필기하지 마봐. 여기가 만약에 맞다면, 봐봐. 알맞았던 학교, 그리고 만들었던 학교죠. 뭘 만들어? 목적어 있어 없어? 없죠. 이상하죠? 자, 여기서의 병렬 구조는요. 자, 조금 이상하지만 suitable이랑 병렬 구조입니다. 어, 선생님, 형용사랑 동사랑 병렬 구조가 될 수 있나요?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에 was가 생략된 거예요. 그럼 was suitable was made였던 거야. 그럼 be p.p. 수동태죠. 그럼 학교는 학교인데 어떤 학교야? 만들어진 학교야. 뭐로부터? 지역 재료들로부터 만들어진 학교야. 그러면 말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지역 기후에 알맞고 지역 재료로 만들어진 그러한 학교를 만드는 게 그의 목표였다는 거야. 됐니? 가봅시다. 목표가 두 개였네요. 자, 가봅시다. It was built. 이것은 지어졌어요. 주로 뭐로 지어졌어요? Clay, 진흙으로 지어졌답니다. 컴마 찍고 which지. 해석 어떻게 한다고? 근데 그건. 그럼 근데 그 진흙이라고 하는 것은 싸고요. 풍부했어요. 어디에서? 자기가 사는 지역에서. 그리고 to부정사가 나왔죠. 지윤아, to부정사가 문장 제일 처음에 나오면 주어가 될 수도 있지만 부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럼 얘는 주어일까 부사일까? 부사겠죠. 왜? 뭘 보고? 매번 똑같아. ing to부정사. 컴마 찍고 주어 동사일 거라고. 그럼 여기에 지금 컴마 찍고 주어 동사가 나왔지. 그럼 쟤 부사야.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해? 위해서라고. 그럼 만들기 위해서야. 뭐를? 그 진흙을 조금은 더 어떤 상태로 만들어요? durable한 상태로 만든대. durable의 뜻은 지속성 있는, 오래가는, 약간 좀 그런 뜻이잖아. 그러면은 그 진흙이 조금 더 오래 갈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 사람은 덧붙였대. 콘크리트를 여기에다가 덧붙였대요. 됐죠? 그렇다는 소리는 진흙이랑 콘크리트를 같이 섞어가지고 발랐다는 거야. 그러면은 조금 더 튼튼하겠죠. 그죠? 그래서 건물의 벽돌 그 진흙 벽은요.
유지합니다. 이것의 안쪽을 시원한 상태로 유지해요. 심지어 언제에도 따뜻한 뜨거운 날씨에도 시원한 상태로 유지한답니다. 즉, 이거는 뭐야? 지역 기후에 알맞죠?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돼? 지역 기후에 알맞은 건 끝났고, 그 다음에, 아, 그것도 했었잖아. 지역 기후에 알맞고, 또 여기에 풍부하다 그랬잖아. 그러면 뭐야? 지역 재료를 사용했죠? 그럼 두 개의 목표를 달성했네요. 그죠? 자, 그래서. 자, 대부분의 전통적인 건물들, 어디에 있는? 요 지역에 있는 전통적인 그러한 건물들은요, 얇은 지붕을 사용했대요. 근데 어떤 지붕이냐면은 연장하는 지붕이야. 어디 쪽으로? outward 하면 바깥쪽으로 연장하고 있는 지붕이야. to, 뭐 하기 위해서? keep, 유지하기 위해서. 뭐를 어떤 상태로? 그들을 시원한 상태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그럼 여기서의 그들이라고 하는 거는 아마도 이 전통적인 건물들이 될 겁니다. 그럼 그 건물들을 시원한 상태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바깥으로 뻗어 있는 얇은 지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During 뭐 동안에? Wet season 동안에. Wet season은 우기죠, 우기. However, 그러나, the metal, 금속이죠. 금속은 heat up, 열받는다는 거야. During 뭐 동안에? Dry month면은 건기 동안이죠. 그죠? 건조한 그러한 그 달 동안이니까. 건기 동안에는 열받는다는 거야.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죠. 분사구문 해석 어떻게 한다고? 하면서죠. 그럼 역시나 만들면서야. 그러면 뭘 만들면서? 건물을 어떠한 상태로 만들어? 극도로 뜨겁게 만들면서 거기에 있는 철이 열을 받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점이 생겼으니까 다시 케레의 솔루션은 뭐였냐면은 만드는 것이었어요. 뭘 만드는 거였냐면은 천장을 만드는 거야. 근데 뭐로부터 만들어? 진흙으로 만든 벽돌로부터 천장을 만드는 거야. 근데 어떤 벽돌이야? 구멍을 가지고 있는. 어떤 구멍? 그것들 안에, 즉 벽돌 안에 구멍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진흙 벽돌로 천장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천장이 약간 뻥뻥 뚫려 있겠죠. 왜? 뭐 문제 있니? 왜? 뭐 잘못했어? 왜? 말해줘, 왜? 어? 뭐라고?
조금
아, 그래. 별것도 아닌 것 같다. 자, 그다음. 자, this. 이것이요. allow. 허용합니다. 아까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있다 그랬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공기가 circulate 하게 허용한다는 거야. circulate는 뭐야? 도는 거. 순환한다. 공기가 순환하게 해주는 거야. naturally. 자연스럽게 공기가 순환하게끔 해준다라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것이라고 하는 건 당연히 뭐겠어요? 요거죠. 벽돌로, 구멍 뽕뽕 뚫린 벽돌로 천장을 만드는 그것이 공기를 자연스럽게 순환하게 만든다는 거야. 왜? 뭐와 함께? 뜨거운 공기와 함께. 근데 어떤 뜨거운 공기야? 탈출하고 있는 뜨거운 공기와 함께. 뭘 통해서? 공기들을 통해서 탈출하고 있는 공기들과 함께. 자, 요거는 여러분들이 사실은 직역하면은 요것도 몇 번 했어요. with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ing. 기억나니? with 목적어 ing? 기억 안 나면 지금 하세요. 자, 여기는 이렇게 해석이 되면은 뭐뭐 하고 있는 목적어와 함께라는 뜻이고요. 근데 이렇게 직역해도 되는데 보통 한국말에서는 뭐로 하면은 조금 더 좋냐면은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더 자연스러워요, 사실은. 그래서 하면서기 때문에 얘가 보통 분사구문 파트에서 숙어로 들어가요. 그래서 얘도 보면은 뜨거운 공기가 탈출하면서 이렇게 해석해도 된다는 거야. 어디를 통과해서? 그 구멍들을 통과해가지고 뜨거운 공기가 탈출하면서 밖으로 나가면서 그러면서 순환을 자연스럽게 하게 도와준다는 거죠. 자, above them. 그것들 위로. 그럼 여기서의 그것들 위로라고 하면은 여기서의 그것들은 뭘 의미할까요? 여기는 좀 특이하게 앞문장이 아니라 여기 있는 천장들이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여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 천장들 위로 그는 만들었답니다. 뭐를요? inclined roof를 만들었대요. inclined의 뜻은 기울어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기울어진 지붕을 만들었답니다. 근데 그거는 뭐 하냐면은요, 비를 어웨이하게 만들어주는, 유지시켜주니까 비를 좀 안 오게 해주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뭐야, 이렇게, 예, 구멍 뚫렸잖아. 그럼 구멍 뚫리면 비 오면은 비 다 셀 거 아니야. 그거 막아주는 그러한 기울어진 roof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학교는요, has won, 얻었는데요. 상을 얻었다라고 하면은 상을 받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가칸 상을 받았대요. 뭐 저기 뭐야, 아키텍처니까 건축의 상이겠죠. 근데 그것은 is given, 주어집니다. to 어디에 주어져요? 건물들에게 주어지는 상이야.
근데 어떤 건물들인데? 만들어진 건물이야. 뭘 가지고? 사회적인 책임감을 마음속에 간직한 채 만들어지는 그러한 건물에게 주어지는 상인 요 상을 수상했다라는 거죠. 잘 봐봐. 학교가 받은 겁니다. 그죠? 예, 이거 그 사람이 받은 거 아니에요. 그 학교가 받았대요. 그 다음, thanks to Kere. 그래서 요 케레 덕분에 아이들, 그의 hometown에 있는 아이들은요, 지금은 얻을 수 있습니다. 적절한 교육, 적절한 교육을 이제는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의 이러한 업적은요, 증명했습니다. that 이하의 사실을 증명했어요. 이 사람이 남자였군요. 그전에도 남자라는 말이 있었나요? His가 나와서 지금 알았네. 그전에도 남자라는 말이 있었니? 혹시? He라는 말이 있었어? 모르겠다. 나는 지금 알았어. <laughs> 마지막 문장 되니까 알았어요. His 뭐. 있어요? He? 아, his father. 아, 맞네요. 아, 제가 몰랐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자, 그래서 그의 이러한 업적은 증명했대요. 뭘 증명했냐면은요. determination이라고 하면은 결정, 결단, 뭐 이런 뜻이고요. dedication은 헌신이죠. 그럼 결단과 헌신과 함께 개인들이 can make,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큰 변화를. 어디에서? 그들 공동체에서의 큰 변화를 결단력과 헌신만 가지고도 만들 수 있다라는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이렇게 되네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저 뭐 어떻게 읽을지 모르겠지만 저 뭐 케레라는 사람이 이제 학교를 지어서 많은 그러한 변화를 주었다. 이러한 내용의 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그 올인원 보시면은 제가 이거 글 흐름이나 이런 것들 잘 정리해 놨고요. 주간지 보시면은 제가 그거 저 건물 대충 어떻게 생겼는지 그림도 조금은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